그 어렸을 때부터 만드는 거, 그리는 거 되게 좋아했었거든요. 이런 게 직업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뭐 이 큰 가구 업체에서 나오는 가구는 굉장히 객관적인 가구들만 나오잖아요. 누구든지 필요로 하는 거. 이렇게 이태리 수입 가구나 좋은 가구들 보면 그 뭐 가격도 만만치가 않을 뿐더러 그걸 사다 놓고서 사람들이 쉽게 쓰는 게 아니라 되게 어렵고 조심스럽게 쓰는 경우가 많아요. 굉장히 편해야 되는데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촌스럽고 유치하고 그렇지만 시각적으로는 좀 뭐랄까 좀 만만한 거 있죠. 튼튼해 보여서. 그리고 뭐 우리가 이렇게 표면 처리하는 게 굉장히 광택이 많거나 아주 뭐 깔끔하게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아니라 풋풋하고 튼튼해 보이고 뭐 이렇게 상처가 하나 나도 그것도 디자인에 포함돼서 잘 보이지도 않고 그럼 좀 편안하고 견고하고 쓰면서 참 이 가구는 잘 샀다, 쓸만하다 이런 느낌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디자인을 하죠. 우리도 왜 생활하다 보면 이런 자리에 이런 용도에 이런 크기의 뭐 가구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을 하는데 막상 사러 가면 그런 게 없거든요. 어, 이 가구를 산다는 거는 그냥 오다 가다 심심해서 사는 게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뭐 아이가 초등학교를 들어간다든지 결혼을 한다든지 뭐 집을 이사를 해서 넓은 공간으로 간다든지 이런 뭔가 이렇게 약간의 그런 행사적인 의미를 좀 준다고 할까? 그래서 저희들이 가구의 그림을 그릴 때 그런 메시지도 담아줘요. 뭐 결혼을 축하한다라든지 보통 보면 이제 뭐 친정 엄마가 딸한테 선물하고 그런 경우도 많거든요. 그럴 때 보면 아무래도 애정이 생기지 않겠어요? 그냥 밋밋한 것보다 저거 우리 엄마가 사준 건데, 뭐 저거 나 초등학교 들어갔을 때 엄마가 나한테 선물한 건데, 뭐 이런 개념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당장에 보다도 십 년 후에, 이십 년 후에 더 의미가 있어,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